레벨 이 문제는 보면 여덟 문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일 번, 이 번이 제일 어려워. 일 번, 이 번이 구성을 좀 이렇게 해놨더라고. 좀 어려운 구성을 해놨어. 자, 봅시다. 흰 공, 이랑 검은 공, 파란 공 아홉 개 중에 아홉 개의 공을 택해서 상자 에이비씨에 세 개씩 넣을 때 각각 상자 A하고 상자 B에 넣은 파란 공의 총 개수가 네 개 이고 상자 C에 넣은 흰 공의 개수가 A에 넣은 파란 공의 개수하고 같은 경우는 몇 가지인가 라는 얘기. 어렵지. 말부터 우선. 말부터 그래 뭐 쉽지 않지. 확, 확 와닿진 않지. 말이 지금. 에이비씨에다가 상자 세 개에다가 공을 집어넣을 건데 각각 세 개씩 넣는 거야. 세 개씩. 근데 상자 A하고 B에 넣은 파란 공의 개수가 네 개니까 상자 A에 B에 넣은 파란 공이 네 개인데 한 군데가 네 개를 못 넣지. 세 개를 넣기 때문에 일 더하기 삼이 있을 수 있고 이 더하기 이가 되고 삼 더하기 일, 총 세 가지 경우를 나눠 갖고 하는 거야. 이렇게 나누는 거 먼저 생각을 해줘야지. 아, 이렇게 있겠구나. 아, 그래서 파란 공 기준으로 앞에 거 파란 공, 뒤에 거 흰 공 이렇게 나눈다면, 아, 흰 공이래. 뒤에는 모르지. 파란 공만, 둘 다 파란 공이야. 들어가는 게. 어, 이렇게 들어간다면 우리가 중요한 건 A지, A. A만 쳐다볼 거야. A에 들어갈 거. 첫 번째, A에다가 세 개를 넣어봐. 그래야 쉬워. 세 개는. 세 개씩 들어갔는데 A에 세 개 채워버리면 더 쉽잖아, 계산하기가. 그래서 A에 파란 공 세 개. 이렇게 들어간 경우. 그러면 A에 파란 공 세 개. 그럼 B에는 한 개가 들어있겠지, 현재. B가 없다고 생각하면 안 돼. B에는 한 개가 들어가야 돼. 그리고 나면 C에, 어, 여기 B에 들어갈 거. C에는 지금, C는 선택권이 없지. C는 아직 선택권이 없어. 왜냐면은 지금 A에 파란 공 세 개 들어갔으니까 이 조건에 의해서 지금 여기에다가는 흰 거 세 개가 딱 들어가 있을 거야. 그냥 넣는다고. 파란 공이 세 개면 C는 흰 공 세 개를 그냥 들어가 있는 거야. 팍. 그러면 이걸 할 때 문제가 이제, 그러면 흰 공이니까 아홉 개 중에 세 개를 골라야 되나요? 이런 문제가 생겨. 이렇게 해야 되나요? 이거 아니야. 이렇게 공들이 많이 들어가거나 뭐 꽃이 막 아홉 송, 열 송이씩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거에서 뭐 두 개를 택하는 게 아니야. 경우의 수가. 얘들은 색깔로 하는 색깔. 얘들은 색깔. 꽃은 꽃의 종류가 몇 가지인가. 그럼 뭐 튤립이나 프리지아나 장미나 이 세 개 중에서 중복해서 몇 개 뽑기. 이렇게 가는 거야. 이건 이제 색깔로 기준으로 가기 때문에 이거는 선택권 있는 게 아니야. 그냥 흰 공 세 개 넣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같은 공, 같은 흰 공을 아홉 개 가지고 있어봐. 그 이거 그냥 한 가지지, 한 가지. 줄 세워도 한 가지, 가만히 보고서 한 가지 그냥 이렇게 있는 거잖아. 그래서 이 개수에서 뽑아주는 게 아니라는 거야. 이렇게 얘는 고정이 됐어. 그리고 B에는 현재 한 개의 공이 있어. 들어가 있어. 파란 공. 그럼 우리가 필요한 건 B에만 꼭 넣으면 되지.
네.
이제 B에는 몇 개 넣어야 돼?
두 개.
두 개 넣어야 돼. 근데 파란 공은 더, 넣, 더 이상 넣으면 안 돼.
안 돼요.
그래서 B에는 이제 남, 그래서 B에다가 흰 공과 검은 공 중 중복해서 두 개를 집어넣어줘야 돼. 그지? 색깔이 두 가지란 얘기야. 그래서 두 개 중에 중복해서 두 개 뽑기. 색깔 두 개 중에. 색깔. 자, 기준이 색깔이다. 색이다. 색. 색 기준이다. 어. 색 기준이다. 이거 잘못하면 이거, 이거 구, 아홉 개, 아홉 개, 열여덟 개 중에 두 개 뽑는다고? 보기에도 없잖아. 그죠? 보기도 좀 보면. 두 번째. A에 파란 공 두 개를 넣는 경우지. 그럼 C에는 흰 공이 두 개가 들어가 있겠지. 얘가 세트가 된 거야, 이렇게. 그래서 이 상자를 이렇게 그려서 저거 하면서 해봐. 여기가 두 개, 파란 거. 여기도 파란 거 두 개가 들어가 있어야 돼. 합이 네 개니까. 여기는 흰 공 두 개가 들어가 있어. 이제 모두 다 공을 하나씩 넣어야겠지. 총 세 개가 돼야 되니까. 오케이? A에는, A에는 파란 공 들어가면 안 되지. 그러면 흰 공하고 검은 공 중 중복해서 한 개 뽑기.
검은 한 개.
의미가 없지, 중복이. 그러면. 그냥 한 개 뽑기. 두 가지지. 흰 공, 검은 공이니까. B에 역시 똑같지. 두 가지. C에는,
두 가지.
C에는 왜 두 가지? C는 지금, 어, C는 지금 뭐가 제약이 걸려?
파란 거. 파랑이랑 흰 공.
흰 공 제약이 걸려. 흰 공 제약. 흰 공을 못 넣어. 이게 착각해가지고 다 넣을 수 있는데 이게 아니야. C는 흰 공 제약이기 때문에 C에 넣을 수 있는 것은 이제 흰 공 빼고 검은 공과 파란 것 중에 넣으면 돼, 한 가지. 이렇게. 동시에 넣지. 동시에 집어 동시에. 더하기가 아니라 곱하기야. 한꺼번에 촥 들어가는 거야, 이게. 네, 여덟 가지. 자, 세 번째. A에다가 파란 공 하나 넣을 경우 해보세요. 한 개. C에는 흰 공 한 개가 들어가 있는 상황이야. B에도 파란 공이 한 개가 들어가는 소리야. 들어가 있는 상황이야. 아, 두 개. 세 개. 두 개, 세 개. 해가지고. 자, 이렇게 되면 현재 들어가 있는 개수를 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만들어 보세요. 이게 얘는 끝. 별거 없고.
이렇게 들어가는 상황. 자, 경우의 수를 만들어 보세요. 아, 간단한 문제지. 지금 B는 넣을 거 없고 끝났고, A에다가는 파랑 빼고 나머지 두 개 중에 중복해서 두 개 넣고, C에도 흰 공 빼고 나머지 두 개 중에 중복해서 두 개 넣으니까 삼, 삼은 구가 됩니다. 그래서 이십 개 총. 이 문제가 상당히 복잡한 문제야. 왜냐하면 제약들이 많아. 세 개만 넣어야 되고, 파란 공 합해갖고 네 개여야 되고, C에는 흰 공 개수가 A하고 얘가 어, 파란 공의 개수랑 같아야 되고, 이 세 가지 제약을 다 조건 만족시켜야 되기 때문에 좀 어려워. 제약 조건이 한 두 개만 나와도 어렵거든, 사실. 세 개 나오면 이게 스무스하게 안 풀린다고. 머리가 안 돌아가. 어려운 문제고. 경우는 이제 음료수를 기준으로 나눌 건데, 첫 번째 음료수 세 개를, 세 개 적을 필요 없겠다. 음료수를 세 명한테 다 줄 때, 자, 세 명한테 다 줄 거야. 음료수를 다 먹으라고. 다 주면 사람 고르는 건 없지. 다 줄 거니까 하나씩. 어, 줬어. 싹. 그럼 이제 빵만 남았어. 빵 나눠주면 돼. 그냥 나눠주면 되지. 이제는 음료수는 하나씩 다 받았으니까. 어, 아무것도 받지 못한 애들은 이미 조건에서 빠졌지 이제. 그러니까 어떻게 그냥 칠 에이치 삼이야. 삼 에이치 칠이야.
삼 H
당연히 사, 사의 사람이 고정이지. 삼 에이치 칠. 이게 첫 번째야 그냥. 두 번째 음료수를 몇 명한테 줄 때야 이제. 두 명한테 음료수를 줄 때야. 그럼 사람을 고르는 조건이 들어가. 어, 먼저 사람을 줄 두 명을 골라야 돼. 몇 가지 나올까? 그러니까 여기 할 때 이건가? 이건가? 헷갈리는 거야.
M C M C
아니지. 사람은 다 다르지. 뭘 주면 줄이 생겨. 어, 사람은 다 다르기 때문에 뭘 주면 줄이 생겨. 해볼까 이거 그냥 A, B, C라는 사람이 있어. 빵 개, 한 개, 두 개 줘. 삼 팩이지. 삼 팩토리얼이야. 뭔 말인지 모르겠어? 영, 일, 이 주면 영, 이, 일 줄 수도 있지. 어, 그 다음에 이, 일, 영 줄 수도 있고, 이, 영, 일 줄 수도 있고, 일, 이, 영 줄 수 있고, 일, 영, 이 줄 수 있고. 자, 이게 무조건 조합, 무조건 순열이 아니야. 해봐도 돼. 몇 가지 안 되기 때문에. 직접. 그래서 여기는 줄 아이들 두 명 세우기야.
여기서 틀려, 보통 할 때. 자, 나머지 조건 해보세요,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우선 두 명은 받았지. 두 명은 받-, 이 경우 중에서 A하고 B가 받은 경우를 해보자고. 얘 둘이 받았어.
네.
얘 못 받았어, 지금. 그럼 쟤부터 먼저 해결해야 돼. 근데 음료수가 지금 하나 남았는데 음료수는 주면 안 되지. 우리가 경우를 음료수는 두 명만 줬으니까.
네.
그럼 빵 하나를 줘야지, 얘한테. 어, 얘는 지금 빵을 먹어야 돼, 하나를. 여기 하나밖에 없지. 이 경우는 하나밖에 없어. 그러니까 빵 주는 거 하나.
네.
그 빵 몇 개 남았니?
여섯 개.
여섯 개 남았어, 빵이. 여섯 개. 삼 에이치 육.
육.
했어. 그지? 그럼 이러고 끝?
아니, 음료수를 에이비한테.
이미 줬어.
그래요?
여기서. 끝났어, 이러고. 그래서 육 곱하기 삼 에이치 육이 팔 씨 이. 계산해 주면 되고. 세 번째는 이제 음료 받을 애들이 한 명. 한 명. 한 명 받을 때는 뭐 준수나만 상관이 없지. 삼 피에 삼 씨 다 똑같으니까 세 가지. 삼 뭐 피 일에 상관없고 받을 한 명. 두 번째 뭐겠어 이제 A가 받았다 하자. 음료수를. 그럼 B, C는 음료수 주면 안 되지. 그러니까 빵 두 개 주겠지. 빵, 빵. 빵 몇 개 남았니? 빵 몇 개 남았어 이제? 다섯 개 남았어. 세 명에다가 다섯 개를 중복해서 주면 되고 삼 곱하기 칠 씨 이. 합하면 이백육십칠이야. 우리 여기 보면 무슨 어, 단어인지 알겠지? 중복조합을 해야 되는구나, H를 쓰는구나 라는 정도는 알 것이고, 어, 그냥 쓰면, 그냥 써, 그냥 쓰면 다섯 개 중에 두 개 뽑기지? 중복에서 많이 틀려. 응, 틀렸어. 그냥 뽑는 거야, 그냥. 그냥 뽑는데 중복에서 그냥 뽑는 거야, 두 개. 그, 저기, 저기, 갈 애들을. 지금 얘는 두 개지만 다섯 개 다 가야 되지. 갈 때 한꺼번에. 그래서 저렇게 됐어. 근데 지금 나를 해야지, 이제.
네.
나의, 나가 제약을 딱 준 거야. 치역의 원소에서 네 개 이해해야 돼. 그럼 몇 개만 안 된다 소리야. 치역이. 다섯 개만 안 돼. 하나, 경우 하나밖에 없어. 치역이 다섯 개 되는 경우는 하나밖에 없어. 빼기. 그래? 이, 이걸 막 생각을 많이 했지. 저 다섯 개 되는 경우가 몇 가지일까?
아, 왜 치약 그거.
왜 한 가지밖에 안 되냐면 이 제약 조건이 있기 때문에 그래. 가 조건에 의해서 갈 수 있는 경우가 한 가지밖에 안 생겨. 따다다다다닥 가가지고. 저 가가 없었다면 당연히 치역이 다섯 개 되는 경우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 뭐 다른 애들이 이쪽으로 오지 때문에 서로 번갈아 가면서. 근데 이 가 조건에 의해서 딱 한 가지만 나옵니다.
사 번. 네 자리 자연수 중에서 각 자리수의 합이 구인 홀수의 개수. 네 자리 자연수 중에서 각 자리수의 합이 구인 홀수의 개수. 그래서 각 자리수의 합이 나오면 얘는 그냥 네 자리니까 A, B, C, D 이렇게 쓰면 돼. 천의 자리, 백의 자리, 십의 자리, 일의 자리 이렇게 써주면 돼. 그러니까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구란 얘기야. 근데 홀수야. 그럼 D는 일, 삼, 오, 칠, 구가 가능하지. 이렇게 돼야 돼. 저 중에 하나가 돼야 홀수가 될 거야, 이 수가. 그 다음에 A는 뭐가 되면 안 돼?
영이 되면
영이 되면 안 돼. 이 제약 조건이 이것뿐이야. 여기에 딱 들어간 제약 조건은. 근데 우리가 저 제약 조건 있건 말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가 구야. 어떻게 풀어야 돼, 얘는? 뭘로 푸는 문제야?
맞아?
이렇게 음화정, 중복 조합으로 푸는 문제지. 중복 조합 푸는 거야. 음화정 만들기야. 음화정 만들기 이제. 이제 음화정 만들기가 돼서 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될 수 있는 값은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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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가 가능하냐면 팔, 육, 사, 이, 빵 될 수가 있어.
팔, 육, 사,
얘가. 오케이? 아니, 될 수 있다고 이렇게. 이, 이 다섯 가지 경우에 대해서 넘어가고 빼주면 이렇게 이 경우가 될 수 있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근데 A는 영이 되면 안 돼.
안 돼요.
B하고 C는 영이 될 수 있어.
없어요.
그러니까 A, A prime을 바꿔줘야지. 그래야 음화정이 되지. 그리고 여기는 플러스 B, C고 하나씩 빼줘야지. 뭐 자연수 하나 빼주잖아. 자연수, 자연수에서 저기 음화정 만들면 칠, 오, 삼, 일.
칠, 오,
여기는 없어. 마이너스 적을 수 없으니까. <clears throat> 자, 그럼 이 경우는 삼 에이치 칠.
칠,
자, 두 번째는 삼 에이치 오, 삼 에이치 삼, 삼 에이치 일.
오,
그럼 이게 구 씨 이, 칠 씨 이.
구 씨, 구 씨, 칠 씨, 이,
그럼 여기는 오 씨 이.
이, 삼 씨, 삼 씨, 일.
여기는 삼 씨 일. 뭐 계산해가지고 해도 되고, 하키스틱을 쓰려면 하키스틱을 써도 되고. 근데 하키스틱 쓰기에는 좀 짜잔하지, 숫자가 지금. 이런 거 구십팔에 칠십이니까 삼십육이고, 칠십육에 사십이니까 이십일이고, 십이고, 삼이고, 더해주면 끝나는 건데. 굳이 이걸 막 이렇게 할 필요 없어. 오 번 이항정리.
네.
어, 뭐 이거는, 이거는 필요 없어. 이거는 쉬우니까. 자, 단순 계산식입니다. 이항정리 쓰고 R은 이일 때 계수가 얘가 되고 R은 사일 때 계수가 얘가 되고, 여기에 삼십육 배니까 작은 애한테 삼십육을 곱해줬고, 그 다음에 얘 약분되지? 그 다음에 K는 네 개고 두 개 있으니까 두 개가 됐고, 오른쪽에는 어, 이의 네 제곱이고 이의 제곱이니까 이의 제곱이 되고 삼십육이 있었지. 그러면 얘는 육의 제곱이니까 십이의 제곱이 되지, 전체적으로. 그럼 지수법칙 쓰면 돼. 저거 뭐 전개하고 쓰는 게 아니라 인수분해 가지고 쓰는 거.
자, 육 번. 그냥 이거 숙제. 쉬우니까. 이항정리 같은 경우는 그냥 하니까. 칠 번 해보세요. 칠 번. 육 번 답은 적어놔야지. 육 번에 답은 사 번. 칠 번 해보세요. 문제를 생각할 때 뭐 중복조합을 생각할 수도 있다 보다 중복조합의 저 뉘앙스가 전혀 아니잖아, 문제가. 중복조합을 하려면은 괄호도, 괄호 뒤에가 뭐 뭘 받지 못하는 사람도 있을 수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문제 아니지. 누구 사람도 없고 그냥 사탕하고 초콜릿이 있는데 초콜릿만 짝수로 두 개, 네 개, 여섯 개, 여덟 개, 열 개 뽑는 경우를 구하라 이런 말이 되거든.
오, 오십이야.
이런 경우가. 그래서 자, 초콜릿을 기준으로 초콜릿을 두 개 뽑고 네 개, 여섯 개, 여덟 개, 열 개를 뽑으면 사탕은 몇 개씩 뽑아야 되니? 총 열두 개니까 열 개, 그 다음에 두 개씩 빼면 되지.
열 개, 여덟 개, 네.
육, 사, 이를 뽑지. 그지? 그럼 사탕 뽑는 경우는 십, 시, 십이지. 얘는 열 개 중에 여덟 개 뽑는 거고, 열 개 중에 여섯 개 뽑는 거고, 열 개 중에 네 개 뽑는 거고, 열 개 중에 두 개 뽑는 거야. 팔 번 <coughs> 그냥 하키스틱이지. 팔 번 뭐 그냥 하키스틱이야. 하키스틱 한번 그려보세요. 제 배열을 가지고. 그냥 선으로만 해. 스틱 만들지 말고. 자, 하키스틱 만들어 보면 요렇게 나오지. 요렇게 나와서 십팔 씨 십일이면 십팔 씨 칠 되고, 이거를 소인수분해 하라는 소리야. 진짜 구해가지고. 갑자기 초등학생이 된 느낌? 고삼인데 소인수분해 해야 돼요? 해야 돼.
보고 있어.
어? 아, 해야 돼. 방법 없어.
오케이.
소인수를, 소인수 분해를 하는 것이 무슨 방법이 있겠어?
소인수 하기 뭐였지? 소인수 개수 해야 되나? 소인수 아니죠.
음흠.
아, 아까 아까 소인 소인수구나.
사실 진짜 쓰레기 문제, 쓰레기 문제. 끝났어야지, 이렇게. 이걸 굳이 해야 되겠니? 진짜 환장하시지. 얘는 쓰레기야, 쓰레기. 이렇게 되면. 십팔, 십칠, 사, 이, 십삼. 이거 곱하고 있으면 멍청, 멍청해지는 거야. 지금 소인수분 해야 되는데 다시 곱하고 있어. 십팔 곱하기 십칠은 하고. 이 구십팔이니까 이 곱하기 삼의 제곱, 십칠, 이가 세 개, 십삼 하나.
이게
그래서 소인수는 이, 삼, 십삼, 십칠 더해주면 됩니다.
칠.